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세 가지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택뢰수입니다. 흐름을 따를 것인가 거스를 것인가, 수괘의 선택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수괘를 아, 소개하면 이 괘는 주역 육십사 괘 중 열일곱 번째 괘입니다. 순응, 유연한 협력을 상징으로 하고 있죠. 이 괘상을 보시면 위에는 연못을 상징하는 태괘, 아래에는 우레를 상징하는 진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택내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연못은 수용과 조화를 상징하고 우레는 변화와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둘이 통일이 되어 순응과 유연한 협력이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택내수에서 이 수는 따르다는 의미입니다. 즉 자연의 리듬이나 운동 방향에 유연하게 순응하며 기회를 잡는 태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순응과 따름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산골 마을의 젊은 농부 준호는 매년 어려운 농사 속에서도 마을 어른들이 했던 말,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라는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갑니다. 은혜의 큰 폭우가 들판을 덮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황했지만 준호는 물길을 다시 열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대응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밭은 되살아났고 마을은 풍년을 맞이하게 되었죠. 준호의 유연함과 순응의 지혜가 택내수 괘의 정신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흐름을 거스르기보다 받아들이고 대응하라.
이 스토리가 의미하는 바는 택뢰수괘는 모든 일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순응과 협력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 스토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택뢰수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의미를 스토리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는 것입니다. 택뢰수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택뢰수괘의 괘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수, 원, 형, 이정, 무구. 이를 해석하면 수괘는 원형 이정하니 허물이 없다. 즉 유연하게 흐름을 받아들이면 성공한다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집을 버리고 상황과 사람을 존중할 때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단 원칙 없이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이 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세 가지입니다. 흐름을 읽고 기회를 포착하라. 즉 빠르게 대응하되 판단은 신중히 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시장 흐름에 따라 제품 방향을 유연하게 조정하는 기업 전략입니다. 두 번째, 리더와 동료를 신뢰하라. 협력이 지속 가능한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 프로젝트 내 리더의 판단을 존중하며 각자 역할에 충실한 팀워크를 이루는 것입니다. 셋째, 유연성과 원칙의 균형을 유지하라. 적응하면서도 핵심 가치는 지켜야 합니다. 예를 들면 회사 문화에 적응하되 윤리적인 판단은 결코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택뢰수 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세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흐름을 읽고 기회를 포착하라. 둘째, 리더와 동료를 신뢰하라. 셋째, 유연성과 원칙의 균형을 유지하라.
택뢰수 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전합니다. 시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억지보다 순리적인 접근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재운, 재정은 비교적 안정적이나 남 따라 무리한 투자는 금물입니다. 가정, 가족 간 소통이 중요합니다. 배려와 양보로 관계를 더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 흐트러진 생활 습관을 점검해야 할 시기입니다. 규칙적이고 루틴한 그런 자세로 몸과 마음을 다 잡으세요. 택뢰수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택뢰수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강한 바람엔 나무가 숙이고 잔잔한 물결엔 배가 흐른다. 변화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고집보다는 유연함이, 불안보다는 순응이 우리 삶의 지혜가 됩니다. 흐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공과 평안을 얻게 됩니다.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유연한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여기 상수주역티비에서 매 오 일마다 방영되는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부패의 치유를 상징하는 산풍고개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